메시지 잘 보세요. 꼭딱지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엘이비큐라는 레고 짝퉁 회사에서 나온 스타워즈 어, 미니 피규어 제품인데요. 일칠오육 돼 있고, 요 같은 경우는 어, 스카우트 트루퍼 제품이고요. 일반 미니 피규어가 아니고 저 크리스탈 블록 해가지고 이제 투명 블록으로 된 제품입니다. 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아이와이 블록, 뭐 직접 다 만드는 거야, 다 그런 거 아니야? 자, 총 여덟 가지 종류의 제품이 나와 있고요. 그냥 뭐 여러 가지 다 할까 하다가 그냥 두 가지만 구입을 해봤습니다. 나머지도 관심 있으면 한번 알아보시고요. 자, 시리즈로 되어 있는데 아, 어떤 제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카우트 트루퍼 같은 경우는 스타워즈 에피소드 육에서 반란군에게 당하기만 하는 안타까운 캐릭터라고 되어 있는데, 요건 이제 다른 장교 제품으로 알고 있고요. 자, 한번 카드 패스 하시고, 자, 자르기가 애매하게 되어 있는데 가위로 잘라봅시다. 자, 나와주세요. 자, 나와주시고, 자, 투명 블록이라서 블록이 있나 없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요 같은 경우에는 저기 어디야, 레고 제품에도 들어있는데 거기 저 비, 저 뭐야, 비행기 조종사 쪽으로 어디 나오더라고요. 예. 아, 레고 구사팔구 어, 스카우트 트루퍼 해가지고 어, 스피드 바이크 조종사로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발판이 아주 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요거 하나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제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투명으로 되어 있는 거죠. 자, 뒤쪽에 이제 비치게 되어 있고요. 자, 비치게 되어 있고, 이따 다시 다 보여드릴 텐데, 자, 투명 블록 이거 다 지워버리면 완전히 투명 되겠는데요. 자, 근데 좀 투명도는 조금 안 좋습니다. 플라스틱 품질이요. 다르고가 좀 낫죠, 이거보다. <laughs> 근데 다르고보다 좋은 거는 이 블록 껴지는 건 잘 껴져. 다르고 거는 조금 어 뭐라 그럴까, 블록이 좀 너덜너덜하고 그런 게 있는데, 자, 요건 잘 껴지는 것 같고요. 손 하나가 덜 나왔다. 자, 손 하나 나와 주셨어. 자, 손 <laughs> 이거 블록, 에이. 근데 이거 좀 뻑뻑하고요. 예. 저번 것처럼 좀 풀림 좀 손이 약간 좀 꺾였습니다. 꺾였고, 자, 총은 아쉽게도 그냥 일반 그 레고 블록으로 그냥 만들어 버렸네요. 뺍시다. 저 머리, 저 머리 끼우기 전에, 자, 이런 식으로 프린팅 되어 있고요. 얼굴을 이렇게 막아버리면 안 되지. 자, 가슴 쪽은 아주 이제 몸통 투명하게 되어 있고, 다리 쪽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손은 약간 조그맣게 되어 있고, 안에 다 내부가 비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다가, 아, 이건 마음에 든다. 자, 요거 이렇게 껴주시면 원래 여기 하얀색이죠. 하얀색인데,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스카우트 트루퍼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요런 캐릭터 있고요. 요 같은 경우는 레고 칠일이팔 스피드 바이크 아까 말씀드린 그 제품에 들어있는 거고, 얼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요건 얼굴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버전, 요건 레고 칠공삼팔에 들어있는 제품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이걸 따라서 만든 건가 보다. 아, 구사팔구, 어, 레고 구사팔구 레벨 코맨더 임페리얼 트루퍼 배틀팩 거기 있는 건데 얼굴 안에 있는 걸 보니까 요거를 가지고 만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카우트 트루퍼 하나 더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랑 이제 가슴 저 몸쪽에 프린팅이 다른데 요거는 어, 레고 칠오공 이상 어드벤처 캘린더 제품의 이천십삼 년도 제품으로 나온 제품이라고 되어 있네요. 요거 자꾸 뭐냐고 물어보시는데 에스더블유 미니라고 아이폰에 있는 유료 앱입니다. 자, 이렇게 되셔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얼굴이 얼굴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한데, 자, 후레쉬 어디가 있느냐? 자, 후레쉬 놔주세요. 자, 이렇게 끼시면, 자, 뒤쪽에 이렇게 투명하게 비치는 거죠. 비치는데 얼굴 때문에 좀 아쉽다. 그렇죠? 얼굴 때문에 좀 아쉽고, 자, 불을 한번 꺼봅시다. 자, 불 끄고 보게 되면은요, 자, 좀 더 멋지긴 하죠. 근데 뭐 불 끄고 이렇게 봐야 <laughs> 뒤에 불빛을 비춰봐야 멋있다는 게 나오는 그런, 어, 느낌인데, 에이, 얼굴이 좀 아쉽다. 얼굴 저, 저, 조금 좀 프린팅을 덜 하든지 아예 얼굴 프린팅을 하지 말든지 그랬으면 좋았을 걸. 그런 제품이니까, 자, 이런 제품도 있다 알아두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워. 아이고, 근데 모자는 마음에 들어. 옆모습은 멋있죠. 아주 투명으로 돼 있어서. 자, 아무튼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포스도 함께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하고 추천하시면 보스가 함께 할 것입니다.